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예배하는 여러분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외침에서 시작됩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친족 관계였습니다. 정확히 어떤 친척인지는 우리가 기록된 건 없어서 알 수 없지만 그냥 친족 관계라 그랬는데, 마리아가 예수님을 임신했을 때 천사 가브리엘이 이제 수태를 고지했을 때 이 엘리사벳의 집을 방문하는 거 보면 그래도 좀 가까운 친척이었을 것이다, 이런 추측이 가능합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무렵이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임신하고서 한 6개월째 됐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한이 예수님보다 형이에요, 동생이에요? <laughs> 예, 형입니다. 6개월이면 친족 간에서 엄청납니다. 저도 집안에 생일 몇 달 빠른 그 형제가 있었는데 아무개야 그랬더니 할머니가 형이라 그래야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친구인데 같은 학년인데 그래도 형이라는 거예요. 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만 형이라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 그냥 누구야 막 그랬습니다. 자, 형이었는데 그런데 이 형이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일에 저와 여러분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그 소리를 듣고 우리도 주님 오시기를 경건한 마음으로 기다리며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라는 의미로 유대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삼위의 하나님이신데 그렇다면 능력 그 자체이시고 그런데 굳이 예수님보다 앞서서 예수님을 소개할 필요가 있었겠느냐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시고 그 능력과 권세가 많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는 것인데 그걸 못 알아보는 사람들이 잘못된 것이지 주님이 굳이 누구를 앞세워서 자신을 알릴 필요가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비밀이 있습니다. 우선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에 보니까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 행위가 악하고 그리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빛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있는 상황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방법 때문인데요. 높고 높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찾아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설마 그분이 그런 모습으로 오실지 몰랐던 거죠. 베들레헴 그 구유에 누신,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오실 것은 생각지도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소개할 누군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는 시점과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우니라 했던 시점이 비슷한 걸 보면 적어도 이게 한 30년 시간이 지난 다음이거든요. 예수님이 이제 공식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기 바로 전에 요한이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요한이 전한 메시지의 내용을 보면 이 상황이 이해가 됩니다. 요한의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그런데 이게 어디서 이런 외침을 했냐면 유대 광야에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걸 주목하셔야 됩니다. 유대 광야는 예루살렘의 동편 쪽인데 예루살렘을 이제 예루살렘 그리고 베들레헴, 헤브론 이쪽이 이제 유다 지파의 지역인데 쫓길 때도 이 광야에서 살았는데 거기에서 기거하고 그랬어요. 그렇다고 해서 광야가 메마르고 황폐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의 그 종교 종파 중에서 하나였던 에세네파 사람들이 이쪽에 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 1940년대에 그 사해사본이 우연히 발견되면서 이쪽 지역에서 살았던 이 공동체에 대한 그 재조명이 됐는데, 그들의 생활이 재조명됐는데, 그들은 광야를 도피처가 아닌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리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러한 장소로 삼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살 곳이 없어서 거기까지 밀려온 게 아니라 일부러 거기를 선택해서 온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금욕 생활을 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성경을 필사했습니다. 이 사해사본을 보니까 거기 그런 기록들이 있어요. 두루마리로 해서 보관을 했고 그랬던 겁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려고 했던 사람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외치는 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 왜냐하면 그 광야에서 그런 사람들과 만나서 자기 인생의 문제를 좀 해결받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보통 예수님 오심을 외치려면 예루살렘 시장거리에서 하는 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한을 감동시켜서 그곳에 가게 하신 것은 그 인생의 문제로 갈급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거기서 듣는 사람들이 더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깨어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왔던 그 광야에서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주님 오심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외침은 더 큰 울림이 있었고 들을 귀 있는 깨어있는 사람들은 요한을 범상치 않은 사람으로 여기게 되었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 앞에 모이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이라고는 약속이 더뎌지고 있어요. 처음 오신 주님과 다시 오실 주님 사이를 우리는 살고 있는데 곧 오실 것 같았는데 그 주님이 너희 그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하늘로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랬는데 근데 그게 계속 늦어지고 있잖아요. 임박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했는데 이게 어느덧 거의 2000년 세월이 지났잖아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됐을까? 많은 해석이 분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하나님만 아시는데 아마 하나님의 계획은 이 다음에 그것이 다 이루어지면 아 그래서 그러셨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지금으로는 알 수 없는데 그러나 한편으로 보면 왜 이렇게 더뎌질까? 하나님의 약속이 왜 이렇게 더뎌질까? 그런데 세대는 점점 더 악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요즘 이런저런 사건 사고 보면은 아, 어떻게 이렇게 잔인할 수 있을까? 믿었던 옆집 사람들한테 가족이 살해를 당하고 옆집 그것도 뭐 어떤 부인이더라고요. 어떤 여성인데 그렇게 했고 뭐 끔찍한 그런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의도적이고 그리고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그런 일들, 그리고 또 사회 구조적으로 굉장히 악한 것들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 마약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데 이게 한번 중독성이 생기면 벗어나지 못하니까 그걸로 인해서 유통을 시키면서 큰 돈을 벌려고 위험을 감수해서라도 하는 사람들, 그걸로 인하여서 그 사람들이 뭐 좋은 일 하겠습니까? 그냥 떵떵거리고 사는 거죠. 그리고 유흥으로 탕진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구조 속에서 자기의 통장에 잔고가 많아지는 사람들, 이런 세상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세상인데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지는 것이 느껴지는 시대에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더 주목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성도라면 그와 같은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좀 존경스럽게 좀 봐주셔야 됩니다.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당시 아무리 이스라엘이 외부적으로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는, 그래서 정치적으로 무기력해졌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민족 내부적으로는 결속을 다지는 의미에서 종교 권력이 굉장히 강화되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지만, 그 앞에도 그랬지만 헬라의 지배를 받고 그랬지만, 그래서 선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자존심이 상하긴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으로는 더 결속을 다졌어요. 헬라도 그랬고 로마도 그랬고 영토가 너무 넓으니까 이거를 획일적으로 다 다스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 나라의 자치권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종교도 어느 정도 인정하고 그랬어요. 단지 그냥 황제의 로마에 대항하지 않고 로마의 정치적 반란만 일으키지 않으면 그냥 그렇게 내버려 뒀습니다. 내버려두기보다는 자치권을 인정했습니다. 세금 잘 바치고 그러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유대 사회에도 이 종교 권한이 굉장히 강화되었습니다. 자, 그런 분위기라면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당시로서는 제사장의 아들이 또 제사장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제사장직을 수행했더라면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그냥 편안하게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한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의 감동은 그런 편안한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도래했음을 선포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 그리고 어쩌면 그의 삶이 제명에 다하지 못하는, 그럴지도 모르는 그런 순교적 사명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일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무리 종교적으로 결속을 다졌던 시기라 하더라도 율법의 전통과 관습, 규례 이런 것들이 당시의 종교적 상식을 깨는 사역의 형태를 가졌던 이 요한에게는 별로 그렇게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그 시대에 종교적으로 보면 완전 이단아였던 겁니다. 아니, 제사장 아들이 제사장이나 하고 살지 뭐하라 그 광야에 가서 저러고 있어 라고 사람들이 요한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유대교 지도자들은요. 또 종교적으로도 그런데 정치적으로 보면 이것도 심각한 일입니다. 이건 뭐냐면 당시로 보면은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나라인데 그 나라가 아닌 더 높으신 하나님의 권세를 알리는 위험한 세력으로 취급받은 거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는 신적 권위를 지닌 로마 황제의 지배를 받는 나라의 백성이 할 일은 당연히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이 선포할 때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이게 Kingdom of God이거든요. 하나님이. 근데 당시로서는 로마 황제를 케사르라고 그러는데요. 시저. 그런데 그 가이사, 예, 가이사, 로마 황제를 가이사라 그러는데요. 그럼 Kingdom of Caesar 그렇게 해야 되는데 Kingdom of God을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로마가 제일 싫어하는 형태의 이야기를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었으니 요한이 대접받을 리는 절대 없고 오히려 환난과 핍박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많은 군중이 따르고 있었는데도 나중에 헤롯왕에게 요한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면, 순교를 당한 걸 보면 로마가 그거 그냥 묵과한 거예요. 그냥 암묵적으로 승인해 줬다고 봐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언급한 이 조용한 자들 혹은 경건한 예배자들이란 뜻을 가진 에세네파 사람들은 조직적이고 사회 참여적인 바리새파 사람들하고는 좀 달리 개인적이고 은둔적인 어떤 신비적 성향을 지닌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유다 광야의 동굴에 기거하면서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려고 애썼습니다. 요한이 뭐 자기가 나는 에세네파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굳이 말하진 않았지만 아마 그의 삶의 형태나 그가 전하는 메시지로 봤을 때는 그도 그쪽의 사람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추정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광야에서 외치는 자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진 세대를 향해서 주님께 돌아오라고 외치며 시대 정신을 깨우는 사람들을 아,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그렇게 존경의 눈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도 광야에서 외치는 자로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도 깨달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고요. 시대가 사람을 또 만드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대가 하나님과 멀어진 세대거든요. 주님께 돌아오라라고 말할 사람이 필요한 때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시키실까요? 갑자기 어떤 사람을 만들어서 사용하진 않으시는 거죠. 뭐 무슨 인조인간을 만들어서 사용하시진 않잖아요. 기존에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고 하나님 백성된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실 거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시대를 깨우고 주님께 돌아오라고 할 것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 목사님이나 좀 하시죠. 왜 굳이 우리한테 이런 부담을 주십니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저만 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시대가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우리 혼자, 나 혼자 예수 잘 믿고 그냥 하나님 나라 가겠다, 천국 가겠다 이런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이기적인 사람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오늘 이 시대상을 보면 오늘 우리의 사명도 다시 깨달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 일은 누구의 일이 아니라 바로 내 일이구나. 광야에서 외치는 자는 바로 내가 되어야 되겠구나. 다짐하시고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가 있습니다. 외치는 자의 모습을 보십시오. 요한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 그랬습니다. 요한의 낙타 털옷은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의 모습을 연상합니다. 열왕기하 1장에 보면 그 왕이, 아하시야 왕인데 왕이 어디에 떨어져가지고 좀 병들었어요. 그래서 침상에 누웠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알아봐라 라고 신하들을 보냈는데 그 물어볼 때 하필 그 블레셋 지역에 있는 바알세붑이라고 하는 이방 신에게 물어보려고 그쪽 사람들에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중간에 엘리야를 만나는 겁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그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어디 가냐 그랬더니 지금 왕이 이런 일을 시켜서 가고 있다 그랬더니 엘리야가 그러는 거죠. 아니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그 이방 신에게 물어보고 가느냐라고 혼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하들이 가다가 <laughs> 다시 왕한테 갔죠. 아니 너 왜 이렇게 빨리 오냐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그렇게 말하더라 그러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겼더냐 그랬더니 그때 표현한 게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아, 그 사람은 디셉 사람 엘리야구나 라고 그렇게 그를 알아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평소에 그랬던 거죠. 그 앞에 아합 왕 때도 그랬고 평소에 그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의 복장이 어땠고 그의 태도가 어땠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것이 연상되는 모습이 지금 세례 요한 때 다시 재현되는 겁니다. 낙타 털옷을 입고 이거는 해지지 않는 옷이잖아요. 예. 그리고 가죽띠를 띠었다. 근데 여러분이 가죽띠를 띠었다는 것은 일꾼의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왕이나 귀족은 허리띠를 띌 필요가 없어요. 예. 귀족들은 허리띠를 띌 필요가 없습니다. 왕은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왕은 권위의 상징으로 이렇게 그 용대인가요? 그걸 했는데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귀족들은 그걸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일꾼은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겁니다. 옷이 참 거추장스러우면 안 되니까 자, 그의 복장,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자기 허리띠를 졸라매는 사람들. 오늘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복장 풀어 헤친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준비된 사람들. 메뚜기의 단백질 성분 때문에 혹시 건강식을 했나 보다 <laughs> 이렇게 요한을 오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요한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는 표현이 그가 뭐 반드시 그것만 먹었다는 건 아닐 것 같고요. 그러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영양만을 섭취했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세상에는요, 먹기 위해 사는 사람이 있고 살기 위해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한은 어쩌면 하나님 맡겨주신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먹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얻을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을 가지고 생명을 유지하면서 그 일들을 계속했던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이, 그게 요한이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한 태도였듯이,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는 정말 주님 오실 때가 다 되었다, 우리 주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러한 태도와 정신을 가지고 이 시대를 향해서 외쳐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부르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기억하시고 더 잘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림절 기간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성도는 구원받은 자로서, 부르심 입은 자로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는 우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의 삶을 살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요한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힌트를 얻는다면 우선은 외쳐야 되는데 뭘 외치냐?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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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이 놀랍고, 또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 자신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이 사실은 더 놀라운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고 그거 인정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예수님이 오시던 말든 상관이 없어요. 누가 오시려냐 그런 거죠. 당신의 죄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자기를 내어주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는 다 사함을 받았습니다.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 주님을 영접하시겠습니까? 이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셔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내가 무슨 죄인이라고 그런 소리를 하고 있냐 그러는 거죠. 누가 나 대신 죽으라 그러냐. 난 깨끗하다. 난 지금까지 한 번도 뭐 파출소 앞에도 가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 복음이 들어가기가 참 어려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외치는 자의 소리가. 우리는 무슨 큰 죄를 지어야만 죄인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뭐 작은 죄는 그냥 눈 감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뭔가 좀 큰 죄를 져야만 정말 큰 죄인처럼 그렇게 여기는데, 성경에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도 죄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거. 우리가 지난번 부흥회 때 그 말씀 나눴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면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게 하나님 영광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서는 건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도 죄라는 거예요.
근데 외치는 자는 참 고독합니다. 요한이 그렇게 살았더라고요. 고독하죠. 제사장의 아들로 그냥 제사장 노릇했으면 됐을 텐데 굳이 광야까지 가서 낙타 털옷 입고 메뚜기 석청 먹고 그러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 그리고 아주 종교인들 중에서 아주 형식의 종교인들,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은 이 독사의 자식들아 외치고 그랬을 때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요한을 힘들게 했을 거예요. 결국은 요한은 순교를 당했습니다. 정의를 외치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요한은 그렇게 생을 마감하는데 거기서 그 시간, 기다리는 시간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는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그랬지만 실제 예수님의 사역이 막 이루어지는 때는 그걸 보지 못했어요. 근데 제자들이 와서 그런 소리 전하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냐고 한번 좀 물어봐 달라고. 저는 <clears throat> 그 대목 봤을 때 요한의 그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직접 보지 못했는데 그 길을 예비하는 거예요. 이왕이면 그 길 닦아서 주님과 손잡고 같이 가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그 캄캄한 곳에서 주님의 소식을 듣는 그 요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외로웠죠. 고독했죠. 그러나 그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 걸 알고 내게 주어진 마땅한 하나님의 일이라는 걸 알고 요한은 그 일에 최선을 다했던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이죠. 요한은 그렇게 순교를 했지만 적어도 오늘 이 유대 광야에서 외치는 요한에게는 하나님이 그래도 함께 하시더라고요. 거기 잘 보시면 우리 읽은 본문 그 다음에 나오는데요. 5절 6절에 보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았다 그랬어요. 권세 가득한 종교인들이나 로마하고 결탁한 사람들은 요한을 못마땅하게 여겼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광야로 나온 경건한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를 이해하고 그 회개하고 세례받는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요한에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코로나 상황 지나면서 오늘 이 시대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리는 세대가 되었더라고요. 이 외롭고 고독한 이 믿음의 싸움에서 이런 압도적인 비그리스도 문화가, 그리스도적인 문화가 많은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도 하죠. 당연히 그러셔야 되죠. 우린 그걸 구하죠. 그런데 또 필요한 건 뭐겠습니까? 함께 예배하고 함께 섬기는 이웃이 있고 형제가 있다면 우리는 더 힘을 낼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모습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위해서 오늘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그 이웃이 되시기 바랍니다. 전하는 자도 되시고 그 이웃도 되시고, 그리고 함께 손잡고 주님 앞에 함께 나가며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